참 감사하게도 저에겐 시청자 여러분이 제보해주시는 장사법이 참 많습니다. 이 제보받은 방법을 영상으로 만든 적은 한 번도 없... 아, 한 번 있었... 딱 두 번 있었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제보받은 장사법들을 모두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핵심 아이템은 바로바로 광물주머니입니다. 광물주머니는 경매장에서 대략 십만 메소인데요. 이걸 대량으로 까면 일 점 오 배에서 두 배 이득을 본다라. 아, 아무리 봐도 아닐 것 같은데 그래도 속는 셈 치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야, 여기는 스카니아 서버인데도 불구하고 매물이 별로 없네요. 뭐 아쉽지만 이거라도 제가 다 사겠습니다. 개당 이십만에서 이십오만에 백오십 개 구매했고요. 총 사용한 메소는 삼천이백만 메소입니다. 자, 아이템을 까는데 이게 원석마다 나오는 개수가 정해져 있더라고요. 금은 다섯 개, 자수정은 일곱 개 이렇게 고정이 되어 있는데 뭐 다른 건 다 필요 없고 가장 중요한 아이템은 은과 오팔입니다. 이 은과 오팔은 열 개씩 나옵니다. 그리고 제가 백오십 개를 까서 오팔의 원석이 백사십 개, 은의 원석도 동일한 백사십 개가 나왔는데 이거를 다 판매한다 치면 이천만 메소가 나옵니다. 이천만 메소? 야, 이 개새 하려다가 어? 십만 메소라고? 시세 탭을 확인해보니 원래 시세는 십만 메소가 맞았습니다. 그냥 제가 구매 타이밍이 안 맞기도 했고 호구마냥 두 배 이상 비싸게 사서 손해였던 것 같아요. 이걸 참 장사법으로 인정하겠습니다. 땅땅땅. 슈피겔만의 목걸이에 미라클 액세서리 공격력 주문서를 받고 놀궁운으로 공격력을 올려서 팔면 돈복사가 된다. 진짜 아무리 봐도 헛소리인데 일단 제보 받았으니 해보겠습니다. 일단 노작 슈피겔만 목걸이는 일억 정도고 실제로 판매되는 시세 탭을 봐야겠죠? 시세 탭을 보겠습니다. 아니, 고작 공오 달린 게 삼억이라고? 이건 살짝 아쉽지만 공격력 십짜리 슈피겔맨의 목걸이가 탄생했습니다. 물론 제가 살짝 싸게 판 감이 있긴 하지만 어, 싸게 판 이유가 있어요. 이거의 가장 큰 단점이 사는 사람이 없다는 겁니다. 거래되는 양 자체가 적어요. 어, 구매자가 없으면 뭘 하든 손해를 볼 수밖에 없다는 진리를 또 깨닫게 해주셨네요. 그래도 놀금공과 미약공을 조합한 신박한 장사라는 점과 이거를 다른 부위에 응용하면 훨씬 좋은 장사법이 될 수도 있다는 가능성 때문에 후한 점수를 드리겠습니다. 다음은 한 메리니 분께서 귀엽게 제보해주신 돈벌이입니다. 요약하면 에픽 보조무기에 에디잠재를 바르고 수혜큐를 지르는 겁니다. 이건 사실 워낙 유명한 돈벌이라 돈이 될까 싶지만 지금 보조무기 시세가 미쳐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할만하다고 판단했습니다. 에픽 마력 구 퍼 정록에서가 구천만 메소 정도 하고요. 여기에 에디 마력 삼 퍼를 달면 이 점 이억까지 시세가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에디 마력 삼 퍼의 가치는 일 점 삼억 정도라고 볼 수 있겠네요. 참고로 마력 삼 퍼가 뜰 확률은 약 이 퍼센트입니다. 수혜큐 한 개에 백칠십만 메소니까 약 팔천오백만 메소면 마력 삼 퍼를 볼 수 있다는 거네요. 하지만 변수가 있어요. 지금 에디 잠재 부여주문서는 엄청나게 비싸졌습니다. 그렇게 에디 잠재를 바르는 것까지 생각하면 딱 본전으로 끝날 것 같아요. 이렇게 확률을 따졌을 때 본전일 게 너무 뻔했기 때문에 그냥 안 하려고 했으나 저에겐 남는 큐브 조각이 있었고 그래서 공짜로 에디 잠재를 바를 수 있었습니다. 뭐 지금 코인샵 있으니까 해보실 분들은 코인샵을 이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에픽 마력 구 퍼 정록에서를 네 개 구매했고요. 수혜큐는 기대값에 맞는 이백 개를 구매했습니다. 자, 네 개를 띄워보겠습니다. 십삼억에 십사억에 십오억에 수상 큐브값 빼면 십이억 이득. 야씨, 미쳤는데? 운이 좋아, 너무 좋았는데? 추가로 말하면 베라 서버라서 이 점 이억인 거고 어, 좀 더 시세가 비싼 오로라 같은 데 가면 이 점 오억에도 팔리더라고요. 제가 좋아하는 명장 장사입니다. 그 중에서도 장신구 명장은 마이스터 링, 마이스터 이어링, 백삼십 제 퍼플 펜던트 등등 돈을 벌 수 있는 제작 품목이 많아 저도 당연히 달성을 해놨는데요. 한 가지 더 물품이 추가되었다는 제보를 받았습니다. 그것은 바로바로 백사십 제 견장입니다. 이 제보를 받은 뒤로 시간이 좀 지났기 때문에 지금은 시세가 살짝 떨어졌지만 지금도 제작비는 천오백만 메소인데 비해 품목 가격은 삼천에서 사천만 메소이기 때문에 제작을 하면 무조건 이득을 보는 물품입니다. 특히 토드를 많이 하는 일요일에는 서버에 따라 사천만에서 오천만 메소까지 올라가기 때문에 이 점 참고하시고 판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버블라썸링과 혼돈의 주문서의 콜라보레이션. 실버블라썸링은 엄청 저렴합니다. 혼돈의 주문서 또한 엄청 저렴합니다.
실버 블라썸 링에 혼돈의 주문서를 사용합니다. 첫 번째 작에 공격력이 삼 이상 붙으면 킵을 하고 그 이하로 붙거나 주문서를 실패하면 합성해서 새로운 실버 블라썸 링으로 만들어줍니다. 이런 식으로 무한 반복하다 보면 공격력 팔 이상의 실버 블라썸 링 하나쯤은 나올 겁니다. 공격력 팔 실버 블라썸 링의 시세는 어? 이건 생각보다 너무 비싼데? 예, 이게 맞죠? 한 사천 정도 합니다. 좀 더 낮은 공격력 칠의 경우 이천만 메소 정도 합니다. 이 장사법의 장점은 엄청 적은 메소로 대박을 노릴 수 있다는 겁니다. 저 같은 경우 딱 백억으로 시작했는데 구십구 점 육칠억이 남았습니다. 삼천삼백만 메소로 공격력 칠짜리 한 개, 공격력 구짜리 두 개를 먹었다는 거죠. 제작 과정은 풀영상 계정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음, 여기까지 영상 보시면서 어떠셨나요? 조금 실망하셨나요? 어, 솔직히 완전 대박이라 하기엔 다소 무리가 있는 돈벌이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봤을 때 이거는 돈이 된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루시럽님, 앱솔 토드 영상 잘 봤습니다. 영상을 본 많은 사람들이 똑같이 따라할 것 같아서 저는 다른 부위를 노려봤는데요. 그 부위는 바로 벨트입니다. 토드형 스탯 사 퍼 벨트의 경우 루시럽님 말씀대로 이천에서 삼천만 메소인데 이거를 추업 준수한 골든클로버 벨트에 토드하면 무려 육억이 됩니다. 진짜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벨트 토드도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영상으로 만드셔도 괜찮습니다. 항상 화이팅입니다. 아 진짜 제가 또 뭐라고 이렇게 감동을 또. 네, 핵심은 벨트 토드인데요. 완성된 골클벨이 다른 템보다 비싼 이유는 단순합니다. 그냥 백삼십 제 벨트가 비싸서예요. 토드를 하는데 백삼십 제 벨트는 꼭 필요합니다. 하지만 백삼십 제 벨트는 현재 오천만 메소 정도 하죠. 그래서 대부분의 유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 돈 주고 토드할 바에 그냥 수혜큐 돌려서 공십 띄우는 게 낫지 않나? 이것도 일리가 있는 게 공십 뜰 확률이 은근 높습니다. 사 퍼센트, 스물다섯 개만 돌리면 공격력 십이 뜨는데 뭐하러 오, 육천 되는 백삼십 제 벨트를 사서 토드하냐? 말은 그럴듯하죠. 근데 토드는 에디뿐만 아니라 자기에게 맞는 추업과 잠재를 선택할 수 있는 엄청 큰 메리트가 있어요. 직작하시는 분들은 수큐로 잠재 구 퍼 띄우는데 애 좀 먹을 겁니다. 수큐 자체는 삼만 메소지만 골클벨은 백사십 제라서 한 번 돌리는데 사십만 메소가 됩니다. 근데 또 추업에 맞는 스탯을 띄워야 되니까 아 생각만 해도 골치가 아파요. 그래서 요약하면 추업과 잠재와 에디가 완벽한 벨트는 비싸게 팔린다는 겁니다. 제가 이거 판매한 지가 구 일이 지났기 때문에 어, 그 사이 시세가 좀 떨어졌을까봐 경매장에 가봤는데 뭐 그렇게 많이 떨어지진 않았더라고요. 그래서 아직까지도 어, 할만하다고 생-, 판단했습니다.